우리의 아름다운 요닝 캐릭터 바포메트 인형을 가지고 있는 궁수 캐릭터입니다. 요정 캐릭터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빨간 장판이 깔려서 우리 요닝 캐릭터에게 바포메트 인형이 아닌 아르피어나 스피리드 인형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마법 인형 아름다운 아가씨, 담배 연기 속에서 해골의 구름이 나와야 됩니다. 자, 저 구름이 이제 나오는데, 그렇지, 저 구름이 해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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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해골이다! 야! 야! 카스파! <coughs> 카스파! 아이고, 아이고, 모가지야. 아, 카스파. 우와, 해골이 나오다니. 아, 정말 멋집니다. 아, 카스파 나왔습니다. 지금 바포메트 인형인데 카스파는 마법 인형에 어떤 게 나오는지, 와, 정말로 예상도 못했는데 카스파가 지금 나와버렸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캐릭터 지금 오늘 축제 때문에 소리를 지금 6캐릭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녹음을 지금 2시간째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아, 이 카스파는 뭐죠? 아르피아나 그런 건 아닌데 일단은 뭐 무조건 확정합니다. 무과금 유저한테 다시 뽑기는 없습니다. 카드 확정. 우와, 근거리, 원거리 명중, 명거리 명중 한 개 나왔고 물리방어력 나왔습니다. 우와, 아, 데미지 reduction까지. 오, 좋습니다. 야, 이렇게 또 이제 마법 인형이 됐는데, 일단은 이게 뭐가 좋은지 비교하는 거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제가 다음에 보고 이 바포메트를 버리든지 카스파를 차든지 일단 하겠습니다. 물리방어력 3, 바포메트는 아, 물리방어력 3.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물리방어력 3. 바포메트에도 없는 건데 장난 아닌 거였네요. 와, 멋진 게 나왔구나. 일단 나중에 제가 바꿔서 차도록 하겠습니다. 좀 일단 녹화해놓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거를 뽑아낸 것 같습니다. 느낌에. 그다음 이제 시간 관계상 지금 해야 될 게 좀 많습니다. 이거 2짜리 이거 5도 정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주제 이거를 지금 6짜리 신간 로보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신간 저거 신간 두 개가 6인데 이거를 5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딨노? 또 하나 더 신간, 아, 요거 신간 로브도 5로 바꾸고, 그 다음에 축제를 5장 있습니다. 이 축제를 5장을 무언가 또 방어력을 올리면 멋지겠죠? 이거 이제 이거 7 돼야 되는데 6 되면은 본전치기고, 한번 7도전 가보겠습니다. 야, 카스파가 나오다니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모가지만 좀 괜찮았어도 소리를 좀 많이 질렀을 건데 지금 여섯 번째 캐릭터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목이 지금 마탱이가 갔습니다. 가자, 황금색, 황금색!
황금색! 오늘 요닝 캐릭터는 너무 잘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거 한 개 업그레이드 시켰고, 그 다음에 3짜리 민첩의 부츠, 이제 요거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5가 되면 좋습니다. 4가 되면은 4에서 바로 또 발라갖고 6도전을 갈 거고. 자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가자! 황금색, 노란색, 또 나오나? 우와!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카스파에 이어서, 민첩 부츠가 또 5가 됐고, 아, 민첩 부츠는 자, 5짜리에 또 발라야 되는 거구나. 지금 차고 있는 게 5가 또 차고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재물을 이 2짜리, 아, 이거, 잠깐 2짜리 저거 잘하면 안 쓸 수도 있겠네. 일단은 이 신간장갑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간장갑에 설마 이거 뜨진 않겠지. 설마 뜨진 않겠지. 노란색이, 노란색 딱 됐었습니다. 자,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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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카, 마사카. 아, 이번에 안 떴네요. 네, 이 정도는 뭐 용서해 주겠습니다. 자, 용서해 주고 지금 축제리 2장. 이제 뭐 해야 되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나갔다가 지금 제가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완력 부츠 했고, 그 다음에 축제리 2개 있는데 요거 할 거고, 그 다음 차고 있는 게 5민첩 부츠 맞네요. 민첩 부츠 맞고, 그 다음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축제는 2장이 있는데 무언가 또 사고 치면 안 되니까 잠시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뭘 해야 되냐 하면은 축제를 2개는 무조건 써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뭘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요. 지금 머릿속에 하얗습니다. 5짜리에다가 5는 여기 있으니까 빨간색 차 있는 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2짜리 체력가드 이거 하고, 요거 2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나? 또 나중에 돼갖고 또 이상한 것도 티 나오는 거 아이가? 아, 위에 잠깐만 보겠습니다. 뭔가 또 빠뜨린 게 있는가? 뭔가 저거, 저 밑에 저거 뭐고, 저주젤이나 저런 거 저주데이 연구는 지금 안 씁니다. 영웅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기간제만 씁니다. 그러면 요거 2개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망설일 거 없이 하기로 한 거 축제 여기 일단은 재물 요거 설마 5되진 않겠지. 근데 요닝 캐릭터는 다이아가 6000 다이아 있습니다. 브루 캐릭터처럼 좀 뭐 이것저것 좀 많이 먹었어요. 자, 8% 갑니다. 설마 5체력 가드가 되진 않겠지. 깨지지만 않아도 아리가또입니다. 아유, 지금 목이 좀 많이 좀 상했습니다. 자, 갑니다. 자, 노란색 황금 지금 방금 나왔습니다. 갑니다. 자, 노란색 명가. 아, 네, 재물 깨졌습니다. 깨졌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요 5짜리.
이게 만약에 6이나 7 되면은 진짜 대박인데, 10% 10%. 6이 되든 7이 되든 대박입니다. 깨지지만 않으면은 아리가또. 오민첩의 부츠. 마지막 도전. 카스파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깨져도 뭐 상관없긴 한데 이미 모든 것이 다 이제 택진이 황제폐하는 용서가 됩니다. 카스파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기왕이면 이거 6 되면은 7도 안 말한다. 6! 6만 돼도 노란색, 방금 노란색 나왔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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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다음에 TJ 쿠폰으로 도전하겠습니다. 5짜리 날려놨으니까 그렇게 뭐 나중에 언젠가 하면 되죠. 근데 잠깐만, 지금 카스파 지금 129방이거든요. 아, 카스파 여기 없구나. 카스파 마법인형 한번 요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방어력이 없습니다. MP 회복하고 명중. 그러니까 MP 회복이 저게 다네. 그런데 드레이크 있고, 아니 아니네. 자, 영웅 드레이크 있고 카스파 물리방어력 3, MP 회복이 2에서 5, 무게 보너스 똑같고 마법 증폭력, 마법 방어력 올라가네. 레이드 할 때 좋죠. 경험치 보너스는 50, 50 똑같고. 자, 그럼 무조건 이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바포메트 즐겨찾기 끄고 카스파 키고 변환하면은 저거 방어가 지금 129방에서 보겠습니다. 129에서 132. 방어는 132 됐습니다. 129에서 132. 카스파 생긴 거는, 아, 태풍 캐릭 차고 있는 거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아, 희한하게 생겼네. 이야, 132방. 제 캐릭 6개 중에서 130방이라는 건 없는데 요닌 캐릭터가 그것을 해냈습니다. 그것도 132방. 작살납니다. 정말 멋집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아, 택진이 황대표와 이성구 본부장님, 마지막에 이렇게 멋진 걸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엔씨소프트 직원분들에게 이 모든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점심시간에 닭고기 나오면은 배 터지게 드십시오. 닭고기 파이팅! 돈가스 나와도 돈가스 많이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Thank you.